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의 저는 구독돌입니다. 예, 저희가 즐거운 부동산이 매번 이제 촌집, 그 다음에 주택 이런 걸 안내를 했는데요. 예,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 울산의 인근에 있는 토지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토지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기초 작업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서 진입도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 예, 차가 바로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로 확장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것도 기억을 해주시고 여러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올라가는 길, 예, 차가 당연히 현재 토지까지도 차량 진입이 병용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부터 위치하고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시 울주군 청량읍 개곡리에 와 있습니다. 지목대지고요. 도시지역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지구단위 계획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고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8m 미만 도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예, 총 합해서 303.4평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핵심적으로 더 좋은 거는 이 주변으로 전부 다 그린벨트인데 유일하게 여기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어 있습니다. 예, 기초 작업 다 해놓은 거 여러분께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축 작업 다 끝내놨고요. 예, 앞쪽에 보면은 나무 큰 거 보이시죠? 자동차 옆에 있는 거. 예, 구독화 옆에 보면은 예, 감나무까지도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주변으로 이제 호재라고 하는 거는요, 테크노 산업단지가 지금 현재 형성이 돼서 입주를 하고 있고요. 근데 청량이 이제 면에서 읍으로 변하면서 조금 더 많이 개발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바닥 같은 경우는요, 기초 작업 끝내놓고 그 다음에 자갈까지도 깔아놨습니다. 입구 쪽으로 이제 석축 작업까지도 끝내놨는데요. 천천히 한번 여러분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산자락 바로 아래에 있는 집입니다. 이 땅인데요. 네, 잘 보이시죠? 네, 넓게 되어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 두 분께서 둘이 같이 사셔갖고 집을 두 채 지어갖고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마을이 대략 집으로 따지면 한 20집 넘게 되어 있고요. 울산에서 유명한 여기 장업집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주변 풍경 보여드리는데요. 바로 앞에 이제 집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전원 생활하기 위해서 집을 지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내려가는 쪽으로 해서 좌측편으로 해서 석축 작업을 새로 깨끗하게 해 놓으셨는데 석축 작업 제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대략 2m 높이 정도로 해가지고 석축을 깨끗하게 다 쌓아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진입도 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혹시라도 주택을 지으신다면요, 요거 이제 정원석으로 쓰려고 따로 또 놔두신 겁니다. 그럼 뒤쪽 부분에 석축 보이시죠? 네. 거기까지가 경계입니다. 그 위에 땅이 조금 더 있는데요. 그거는 나중에 만약에 집을 지을 때 다시 한번 더 측량을 하시다면 조금 더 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평평하게 기초 작업이 끝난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옆집 같은 경우도요, 최근에 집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그린벨트가 다 전부 그린벨트인데 유일하게 여기가 1.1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울산 시내까지도 차량으로 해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청량읍 내까지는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립니다. 네, 그리고 테크노 산업단지 뒤쪽으로 해서 길이 나 있는 부분까지 연결되는 것도 되어 있고요. 교통편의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땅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나무 이쁘죠? 감 저번에 다 따먹었는데 제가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처음 보시면서요, 오늘 처음 보는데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즐거운 부동산하고 함께 계속 이렇게 여행을 다니실 분 같은 경우는요, 우측 하단에 보면 구독 있습니다. 그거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예, 그러면은 저랑 같이 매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영상 보시면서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요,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매물번호 나와 있습니다. 매물번호 기억하시고요. 바로 밑에 전화번호 있죠? 예, 그쪽으로 전화를 주신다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날이 추워놓으니까요. 감기 올려나 봐. 자, 이렇게 옆집에 되어 있죠. 잘 보셨죠? 예, 여러분들 끝까지 이렇게 토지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또 이제 다른 토지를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또 이동을 준비를 할 건데요. 예, 이쪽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다면 언제든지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진입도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수는 300평이 조금 넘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보셨죠, 여러분들? 예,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의 구독돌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